이제 어제 살펴본 대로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 왕은 벽에 쓰인 그 신비한 문자 그대로 심판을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해석하여 준 그날 밤에 죽게 되었고, 그 뒤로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다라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6장에 그 다리오 왕과 관련된 이제 다니엘이 겪은 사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배경을 좀 한번 보실 것은 바빌론 제국 다음에 세워진 것은 이제 메대 바사 나라인데, 이제 세계사에서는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합니다. 그날의 초대 왕을 세계사에서는 고레스 왕이라고 합니다. 뒤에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 본문에서 다리오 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니까 성경이 잘못되지 않았느냐라고 성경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역사 자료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다리오 이 왕은 고레스 왕의 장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도 작은, 바사도 작은 나라였는데 메대 왕과 이렇게 왕실과 혼인을 해서 이제 고레스가 연합국을 이루어서 이 바벨론을 정복을 한 것입니다. 곧바로 고레스 왕이 자기가 전면에 나서지 않고 먼저 장인인 메대 왕, 이 다리오를 예우해서 먼저 이 바벨론 지역을 통치하도록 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통치권을 이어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에 그 다리오 왕이 이제 통치를 시작할 때 어떻게 이제 그 나라를 다스리는가, 6장 1절에 보니까 120명의 고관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제국을 세웠으니까 새로운 제도와 관리들을 이제 임명을 하는 것이에요. 나라를 정비하는데 전국을 120개 행정구역으로 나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지방에 이제 장관들, 고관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고관들 위에 2절 보니까 총리 셋을 세웁니다. 그 지방 다스리는 고관을 잘 관할할 수 있는, 그래서 왕을 보필할 총리들입니다. 그래서 이 총리들을 세운 목적이 뭐냐 하니까 보고를 잘 직무를 잘 보고해서 왕에게 손해가 없도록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방대한 지역을 관리하면서 세금을 걷어들여서 왕실의 재정을 충당하는 일, 그리고 행정이나 사법적인 일에서 왕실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는 일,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도록 이렇게 제도를 정비해 갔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세워진 초기이기 때문에 통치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일이 중요한 일이었죠. 근데 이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특별한 사람이 보이는 것이에요. 3절 보니까 다니엘이라는 사람이에요.
마음이 민첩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첩하다는 것은 탁월한 영혼이 있다, 깨끗하다, 뭐 이렇게 그런 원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맑은 어떤 그런 마음과 판단력으로 총명한 어떤 그런 관리의 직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을 보니까 왕이 신뢰할 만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고관 위에 그 총리들 위에 세워서 전국을 다스리는 왕 다음 가는 자리에 세우고자 했어요. 그게 3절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이제 어떻게 보면 왕의 총애를 받는 그 모습 가운데서 주변에 어떻게 이제 사람들이 반응합니까? 가만두지 않습니다. 시기와 질투를 막 이제 하게 합니다. 다니엘을 견제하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 생각하면 일단은 자기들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을 가지게 되면 보통은 타락한 죄인의 본성상 우리는 자기의 권력의 위치에서 사리사욕을 챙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흔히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부패한 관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 청렴한 다니엘이 이제 관리하고 철저히 이렇게 그런 왕의 뜻을 전하고 일을 하게 되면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위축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자신의 어떤 그러한 사리사욕이나 세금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나 권력을 남용할 수 있는 것들을 못하게 되니까 그 다니엘을 견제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또한 한편 다니엘의 출신을 보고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어요. 6장 13절을 보시면 이들이 다니엘을 이렇게 왕 앞에 얘기하지 않습니까? 6장 13절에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계속해서 바벨론 때부터 계속 무시했던 그 말이에요. 포로로 잡혀온 변방의 어떤 아무것도 아닌 나라의 그 출신 다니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의 출신이 기분 나쁘다는 겁니다. 자기들은 나라를 세운 공신들이고 어떤 공을 세운 사람들이고 또 왕과 같은 그 민족인데 알지도 못하는 변방에 전 나라에서 사로잡혀온 그 다니엘이 왜 최고의 자리에 올려야 되느냐, 기분이 나쁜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이렇게 모함하고자 이제 이들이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그 허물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4절 보시면 어떻습니까? 한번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장 4절 시작. 예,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음이었더라. 예, 다니엘의 행실을 보니까 어떤 그의 잘못을 들춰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근거, 아무 허물, 이렇게 이것이 많이 나오죠. 네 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그만큼 자기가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이 세운 그 자리에서 정말로 충성되게 사람들을 섬겼던 것, 특히 왕을 섬겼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하고 충성되기 때문에 어떤 자기 개인적인 그런 사리사욕이나 사람들에게 끌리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듯이 왕께 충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는, 하나님의 법에 절대 순종하는 다니엘을 이렇게 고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말해요? 5절 보니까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겠다는 거예요. 왕에게 절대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지만 그 두 가지 중에는 다니엘이 하나님의 법에 더 순종할 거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순종하기 때문에 왕에게도, 주어진 왕에게도 자기에게 그 권위에 위에 세워준 그 왕을 순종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두 법이 충돌하도록 만들겠다는 계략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들은 왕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총리들, 고관들이 찾아갔죠. 나머지 두 명의 총리일지도 모르겠어요. 또 120명이 다 아니라 또 일부 이 계략과 관계된 몇 명의 고관들이 찾아갔습니다. 근데 이들은 7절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그 법을 7절 초반부 보시면 모든 총리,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했다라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어떤 의논을 했다고 합니다. 다니엘은 제외됐을 것입니다. 다니엘 몰래 이런 한 법을 이제 입법을 세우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금령, 금지할 금지령인데 7절 하반절 보시면 이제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어떻게 합니까? 사자굴에 던져놓겠다는 어떤 법을 세웁니다. 아마 왕정 통치의 초기이기 때문에 모든 이 나라의 어떤 백성들이 왕만 바라보고 왕의 충성심을 보이는 기간으로 한시적으로 30일을 정해서 왕에게만 그런 어떤 충성심을 보이는 그런 법을 이제 세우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을 이제 이거 들었을 때 왕이 그냥 생각하기에 나라의 법도를 세우는데 도움이 되겠다. 내 권위를, 왕실의 권위를 세우는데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하고 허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법의 목표는 다니엘을 무너뜨린 것이었어요. 왕은 총애한 다니엘이 이렇게 될 줄을 모르고 도장을 찍어서 금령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메대와 바사의 법은 아마 왕의 인장을 찍은 법에 대해서는 왕이라도 그것을 번복할 수가 없다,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이 통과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반대절의 음모, 또 왕이 이제 선포하게 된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신앙 생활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읽으시죠. 10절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참 쉽지 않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다니엘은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다니엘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항상 그렇게 해왔던 신앙생활이었던 거예요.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했던 그 결단을 계속해서 지킵니다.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가 어떤 위협이 올지라도 다니엘은 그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니엘이 했을 때 이것을 이제 11절 이후에 보시면 이제 그 다니엘을 모함하려고 한 무리들이 이제 다니엘을 찾아와 보게 되고 그것을 왕에게 12절부터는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은 변개할 수 없는 그 법이라는 그 모함한 무리의 꼬투리에 잡혀서 다니엘을 죽도록 이제 사자굴 넣도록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들이 특별히 볼 땐 15절을 보시면 14절에 보시면 왕은 근심하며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기의 가장 충성된 신하가 누구인지 왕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법의 말의 꼬투리에 잡혔기 때문에 왕은 왕에게 이렇게 그들이 하죠. 15절 보시면 왕에게 나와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입니다. 아까 분명히 무리들이 왕에게 입법을 했습니다. 그들이 세운 법입니다. 왕은 승인만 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15절에서는 그들은 왕이 세웠다라고 이렇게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한 사람 모함해서 자기들의 이득을 추구하는 그런 악한 무리의 모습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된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참으로 그 하나님 복을 주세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를 세워주시는 모습들이 일어납니다. 사람의 그런 악한 무리, 그런 어떤 그들의 그런 결정이나 그런 의견들을 동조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사람들 우리를 시기하게 되고 또 때로는 우리를 이렇게 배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을 당할 때 우리는 그 어려움 가운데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그 위기를 어떻게 이길 것인가. 다니엘의 행동에서 우리가 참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10절에 보듯이 다니엘 세 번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여전히 감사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이 행동은 다니엘이 처음에 느부갓네살 왕 앞에 나아갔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우리 1장 8절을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입니다.
예, 다니엘서 1장 8절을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예, 그때 뜻을 정했어요. 편한 길을 갈 수 있었는데 왕의 뜻을 거스르는 어떤 한 가지 일을 정한 거예요. 근데 그 일은 신앙과 또 그 이제 포로 잡혀간 그 왕 앞에 순종한 일 가운데 충돌이 생겼을 때 다니엘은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순종하기로 어떤 뜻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편한 길, 또 왕 앞에 사람의 눈치 본 일보다 하나님이 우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뜻을 정하는 일을 그때부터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포로였고 사로잡혀온 자의 자손이고 별것 아닌 민족의 출신이다라고 할지라도 다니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뜻을 정하고 신앙생활을 해왔던 거예요. 순간순간 누가 많이 다니엘을 모함하고 죽이려고 또 친구들도 모함했던 과정들이 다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의 사건에도 내일 보시겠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사자의 입에서 그 발톱에서 구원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들은 뜻을 정하는 것이에요. 뜻을 정하지 않고 우리가 있으면 신앙의 위기가 왔을 때 무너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떤 그러한 상황과 위기 가운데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그것을 신앙을 포기할 수 있는 또 약화될 수 있는 그러한 가운데 처할 수 있는데 분명히 다니엘이 보여준 것은 뜻을 정하고 그것을 지키는 일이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훈련의 기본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새벽기도 시간도 그렇고요. 자신이 특별히 이렇게 한번 예배 드렸다는 것보다 특별히 개인적인 시간을 정해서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신앙의 힘이 되는가, 그래서 다니엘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대비해서 우리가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제가 그 안이숙 여사라는 사람의 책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이숙 여사의 이야기 혹시 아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1939년 3월 달에 일제 국회에 들어가서 박관중 장로와 함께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 그 말씀을 받아서 그 명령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면서 유황불로 일본은 망한다, 이것을 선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두 사람을 보내셨고, 이제 이 안이숙 여사는 이제 그때 이제 바로 체포되어서 평양 유치장으로 경찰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근데 그때부터 계속해서 그 신문을 받는 가운데서 이 안이숙 여사가 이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드린 아침 예배인 고로 비록 이 자리가 더럽고 냄새나고 비참이 가득해도 나는 계속 할 수밖에 없는 나의 중요한 생활인 것이다. 아침 예배와 낮 예배와 저녁 예배, 이 세 때는 나에게 먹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시간이고 행사이다. 내가 이같이 세 때 예배 보는 습관을 가지게 된 것은 우리들 기독교인에게 핍박이 시작하던 때 다니엘서를 보면서 큰 충동을 받아 시작한 후부터인데 한 번도 빠진 일이 없이 계속하였다. 그래서 유치장에서는 소리내서 예배하고 기도 못하니까 마음속으로 암송하고 예배하고 기도했다라고 찬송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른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이순 여사는 이 예배를 위해서 미리 성경을 필요한 분을 외웠다고 합니다. 수백 장을 또 암송하고 찬송가를 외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배하는 가운데서 어떤 일을 경험하냐 보니까 이제 중간에 나중에 일본 이제 자기를 도와주는 감방장이 오게 돼요. 일본 그 간수가 오게 되는데 그 간수가 얘기를 해줍니다. 이제 그 해 9월 달에 많은 목사님들을 잡아가지고 감옥에서 고문하고 구타하고 했다고 해요. 그때 주기철 목사님 다 잡혀와서 이제 이렇게 고문 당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많은 사람이 고통당하고 할 때 그해 겨울에 만주 독감이 유행해서 많은 사람들이 시달리고 이제 고문했던 많은 이제 그 순사들이 같이 이제 드러눕게 되었는데 특별히는 목사님들을 고문했던 사람들이 죽었대요, 많이. 그래서 자기 순사들끼리 하나님 믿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괴롭혔던 사람들이 죽은 걸 보면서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고문을 잘 하지 않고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여기서 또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시고 또 자기 믿는 사람들 지키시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이순 여사는 그 이후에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들을 참으로 많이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저는 이 간증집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입니다. 다니엘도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 사자 굴 가운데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위기가 올 때 그 위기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정한 시간에 하나님 만나는 신앙생활, 우리를 붙들고 우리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우리의 결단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매일마다 정한 시간에 유지해가는 오늘 하루가 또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너무나 연약한 자들입니다. 상황과 문제 가운데서 무너지기 쉽고 또 우리의 중요한 신앙의 부분들을 다른 것보다 다른 것을 더 높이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신앙생활에 더 정말 굳건하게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정한 시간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드린 시간들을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 가운데 그 결단의 마음을 주시고 매일매일 지치고 상할지라도 그 시간들을 지켜나간 일들을 계속해서 해갈 수 있도록 다니엘의 신앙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그럴 때 신앙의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이번 주간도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